어두운 밤, 희미한 가로등 불빛 아래 낡은 골목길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다. 나는 그곳을 걷고 있었다. 손에는 낡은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는데 그 안에는 수십 년은 족히 되어 보이는 낡은 인형이 들어 있었다. 섬뜩한 눈매, 찢어진 옷, 그리고 낡은 솜냄새가 코를 찔렀다. 그 인형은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내게 남긴 유품이었다. 어릴 적 할머니는 그 인형을 애나벨이라고 불렀다. 그리고 밤마다 인형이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다고 했다. 처음에는 단순히 노인의 헛소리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나 역시 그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 가지고 놀아줘. 처음에는 바람 소리나 환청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소리는 점점 더 또렷해지고 나를 향하는 것 같았다. 밤마다 잠자리에 들 때면 인형은 베개 옆에 놓여 있었다. 나는 잠들기 전 인형을 쳐다보곤 했다. 그때마다 인형의 눈은 나를 꿰뚫어 보는 듯했다. 어느 날 밤 나는 인형의 속삭임에 이끌려 잠에서 깨어났다. 인형은 마치 살아있는 듯 움직이고 있었다. 찢어진 입술은 기괴하게 벌어져 있었고 속삭이는 소리는 더욱 간절해졌다. 나와 함께. 나는 공포에 질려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입이 굳어 움직이지 않았다. 인형은 내 손을 잡고 차가운 손길로 나를 끌어당기려 했다. 그 순간 나는 할머니가 했던 말을 기억했다. 애나벨은 외로운 아이를 찾아 함께 놀자고 속삭인다. 조심해야 한다. 나는 필사적으로 손을 뿌리쳤다. 인형은 바닥에 떨어졌고 섬뜩한 웃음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다. 그 후 나는 인형을 상자에 넣어 지하실에 가두었다. 하지만 그날 밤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다. 지하실 문 앞에서 맴도는 발자국 소리, 새벽마다 들려오는 긁는 소리, 그리고 가지고 놀아줘라는 속삭임까지. 나는 더 이상 잠을 잘 수 없었다. 결국 나는 인형을 태워 없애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인형을 태우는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인형은 단순한 인형이 아니었다. 그것은 끔찍한 저주를 담은 존재였다. 불길 속에서 인형은 마지막으로 속삭였다. 이제 우리는 하나야. 그리고 나는 영원히 어둠 속에 갇혔다. 지금도 나는 어딘가에서 그 인형의 속삭임을 듣고 있는지도 모른다.